안녕하세요, 토마스입니다. 여행을 준비하면서 제일 신경 쓰이는 게 현지에 가서 뭘 할까도 중요하지만 여행의 피로를 풀며 충전을 할 수 있는 내 집 것 같은 편안함을 줄 수 있는 호텔이 아닐까 싶습니다. 최근 일본의 경우 자국민에 한해 숙박 할인 정책을 펼치면서 삼 성급인데도 불구하고 가격이 이십오만 원이 넘어가는 기이한 현상이 생겼는데요. 다들 아시다시피 정말 좋은 호텔이 아니면 일본 호텔은 비슷비슷하기 때문에 정말 깔끔하고 저렴한 곳을 찾기 마련인데요. 호텔을 예약할 때 평일 숙박은 어느 정도는 가능은 했지만 주말 숙박은 정말 예약하기가 힘들어서 일본에서의 주말 호텔 예약은 정말 하늘의 별 따기가 되었습니다. 뭐 시내 중심부에 한해서는요. 그래서 이번에 토마스가 그래도 일본 호텔을 준비하면서 이 정도는 이 돈 주고 갈만하다라는 곳을 고루 골라서 일본 호텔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시내 중심부의 호텔을 잡으면 너무 좋지만 너무 비싸거나 비싸게 잡았는데 너무 룸 크기가 작거나 하 정말 이럴 때 방콕 호텔을 생각하면 정말 화가 날 지경이에요. 그래서 가성비가 넘치는 가격으로 최상의 룸 컨디션을 보여줄 수 있는 호텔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려고 제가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호텔은 신주쿠역에서 살짝 옆길로 샌 요츠야 산초메에 위치한 인터컨티넨탈 호텔 윙 요츠야 산초메가 되겠습니다. 이곳을 선택한 이유는 지하철역과 엄청 가까운 위치에 있고 신주쿠역과도 멀지 않으며 근처 편의점이 있기 때문에 저녁에 호텔에 들어올 때 맥주나 물을 쉽게 구매를 할 수 있고 주변에 먹을 수 있는 가게들이 있어 아침 혹은 저녁에 식사를 하기에 나쁘지 않은 위치라고 생각을 해서 이곳을 선택을 했습니다. 뭐니 뭐니 해도 여행 시에는 기동성이 중요하니까요. 체크인은 크게 문제없이 체크인이 가능하며 호텔 직원분이 영어를 잘 못하는 부분이 조금 있습니다. 여기는 별도의 숙박세를 내지 않고요. 저는 칠 층에 투숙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투숙한 곳은 릴렉스 룸이고 이 호텔에서 가장 조금 큰 방에 속해 있는 룸을 예약을 했습니다. 문을 열자마자 수건을 교체해주는 가방과 옷걸이가 있고요. 앞에는 전신 거울이 떡하니 하나 있습니다. 일본 호텔은 전체적으로 작아서 바로 코앞에 화장실을 볼 수가 있는데요. 생각보다 화장실 크기가 작지는 않았습니다. 기본적인 수건들과 호텔 어메니티로 보이는 샴푸, 바디로션 등이 있고요. 그 옆엔 깊이가 조금 있어 보이는 욕조가 비치되어 있습니다. 화장실에서 나오게 되면 약간 침대 연식이 보이기는 하지만 큰 더블 침대 하나가 있고요. 깔끔하게 침대가 관리된 걸 볼 수 있습니다. 다른 일본 호텔은 유카타가 있는 반면에 여기는 상하의가 따로 있는 잠옷이 준비되어 있으며 침대 머리 위로는 룸 온도 조절기와 완전 아날로그 느낌의 조명 스위치가 있는데 이것만 봐도 이 호텔이 오래된 호텔인 걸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도 룸 크기가 좁지 않다 보니 이렇게 한켠에 소파도 마련되어 있고요. 그 옆에는 물 한 병도 들어있지 않은 냉장고가 하나가 있습니다. 하루 숙박비가 얼만데 물도 없는 건지 이거 참. 그리고 그 옆에는 찻잔 세트와 커피포트가 있고요. 일본이다 보니까 한국에서 사용하지 않는 백십 볼트 플러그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침대 옆에는 이렇게 티비 하나가 있고요. 그 아래는 세탁물 비닐 하나와 유선 케이블이 있고 그 위로는 헤어 드라이기와 여성분들을 위한 고데기가 있는데 일본 여성분들은 고데기를 많이 쓰시나 봐요. 이게 호텔에 비치된 정도면. 그리고 스테플러처럼 생긴 손전등 하나가 있습니다. 커튼 쪽으로 이동해 볼까요? 커튼을 열면 네, 그냥 도로부를 보실 수 있어요. 창문은 열리지 않기 때문에 창문을 통한 환기는 불가능했습니다. 여기 말고 룸 크기가 더 작은 호텔도 많기 때문에 여기 룸 크기는 정말 궁궐 수준이었습니다. 그래도 캐리어를 펼칠 수 있는 공간은 있었으니까요. 이곳은 삼성급 호텔이다 보니까 별도의 수영장, 헬스장이 없다는 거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냥 방만 있는 곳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투숙에 필요한 어메니티는 일 층에서 가져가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고요. 이건 체크인할 때 받은 조식 쿠폰인데요. 조식 쿠폰을 제시해야지만이 조식을 먹을 수가 있습니다. 크지는 않지만 호텔 건물에 있는 비스트로 W라는 레스토랑에서 조식을 드실 수가 있고요. 정말 간만에 접시가 아닌 식판에 먹는 조식이라 재밌었어요. 조식의 기본은 아메리칸 스타일과 일본 가정식이다 보니까 취향대로 조식을 즐길 수가 있으며, 아, 여기 낫또도 있네요. 그리고 일본 호텔 어디서든지 볼 수 있는 음료 자판기도 이렇게 볼 수 있고 커피 등도 셀프로 내려 먹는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이곳은 별도로 에그 스테이션과 프렌치 토스트를 먹을 수가 있는데 이렇게 토스트를 만들어 주시는 분이 있어서 따뜻하게 토스트를 맛볼 수 있습니다. 토스트가 나오면 곁들여 먹을 수 있는 시럽 등이 있고요. 정말 오븐같이 생긴 화덕에 이렇게 구워서 주십니다. 아, 너무 귀여운 팬에 주시는데요. かわいい! 이렇게 한 바퀴를 돌며 가져온 일본 가정식 플러스 아메리칸 조식. 이제 든든하게 아침을 먹고 여행을 시작을 해야 되겠죠? 일본에서 먹는 낫또의 맛이란 돌리고 돌리고 열심히 비벼서 밥이랑 함께 먹으면 짭조름한 맛과 일본의 특유의 쌀밥의 조합이 너무 좋았습니다. 반찬으로 나온 불고기도 먹고 일본식 김도 먹어봤는데 김은 한국 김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왜 일본 사람들이 한국에서 김을 그렇게 사가는지 알겠더라고요. 그리고 아까 받은 프렌치 토스트, 이것도 따뜻하게 블루베리 시럽이랑 같이 먹으니까 너무 맛있더라고요. 촉촉한 게 버터향이 살짝 나면서 이거 꼭 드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일본에 왔으니 메론 음료를 마무리로 여행 준비는 모두 끝났습니다. 전 이 호텔에 별점을 준다면 세 개 반을 줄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일단 방 청소를 매일 하지 않고 투숙 사 일째부터 청소를 해주는 부분과 무료로 물을 주지 않는다는 야박한 시스템. 뭐 수건은 다행스럽게도 사용한 수건을 모아 방문 앞에 두면은 새로운 수건을 줬고, 사용한 수건을 걸어놓지 않아도 매일 수건은 방문 앞에 두고 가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었습니다. 그 외 조식이나 지하철역과의 거리나 룸 컨디션을 생각해 봤을 때 그렇게 막 좋지도 그렇게 막 나쁘지도 않은 호텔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여러분들의 일본 호텔을 선택해야 되는 상황이나 투숙 예정이신 분들에게는 좋은 정보가 되기를 바라면서 다시 일본 여행을 시작해볼까요? 그럼 다음 일본 호텔 투숙기도 기대해주세요. 안녕!